엔데믹 전환으로 미술시장이 활황을 맞은 가운데 대구에서 세계 현대미술계의 흐름을 볼 수 있는 큰 시장이 열렸습니다. 올해 처음 선보인 아트페어 대구 이천이십이에서는 국내외 주요 작가 오백여 명의 작품 오천여 점을 만나볼 수 있는데 우성문 기자가 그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세계 미술시장의 흐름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아트페어 대구 이천이십이가 올해 처음 엑스코에서 막을 올렸습니다. 유월 아트 쇼핑하러 간다는 슬로건으로 세계 현대미술을 주도하는 국내외 주요 작가 오백여 명의 오천여 작품을 선보이는 큰 장이 열린 겁니다. 코로나 상황이 팬데믹에서 엔데믹으로 전환되고 미술시장도 침체기에서 벗어나기 시작하면서 작가와 미술 애호가 모두 절실히 기다려온 행사이기도 합니다.
코로나가 되면서 사회적으로 굉장히 힘든 상황이 되었어요. 이거 많은 사람이 정신이 지쳐 있을 때 이 미술이 사람들을 힐링시키잖아요. 그래서 저는 의사로서 이 미술을 통해서 사람들이 힐링되기를 바랬고.
서울에서 제주까지 국내 백여 개의 화랑과 파리, 뉴욕, 토론토 등 해외 갤러리들도 대거 참가했습니다. 조직위는 특히 해외 참가 갤러리를 점차 확대해 대구를 세계 미술시장에 새롭게 떠오르는 hot place로 성장시켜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앞으로 글로벌 페어에 발맞추어서 이 페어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를 최대한 해외 갤러리를 유입하고자 하여서 이제 지방 경제랑 미술 시장의 어떤 활성화를 위해서 한 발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아트 페어가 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이우환, 최병소 등 국내 미술계 거장들은 물론 알렉스 카츠, 데이비드 걸스타인, 데미안 허스트 등 해외 유명 작가 작품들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대구 고미술협회와 대구미술협회도 부스를 운영하고 아트페어 대구 선정작가 특별전도 열어 떠오르는 신예 작가들을 소개합니다. 엠지세대의 새로운 투자처로 떠오르는 미술시장의 향후 방향을 제시하는 아트페어 대구는 지역 미술시장 활성화를 위해 앞으로 매년 유월 개최될 예정입니다. 비티비 뉴스 우성문입니다.